자, 오늘 4월 2일 일요일. 아이고 아이고, 우리 꼬꼬들에게 또 사과하고 과일 껍데기를 주러 왔습니다. 야, 야, 이 바나나, 이거 집에 있는 바나나, 부들부들한 바나나인데, 자, 바나나를 너무, 네, 먹을 수가 없는 상태인데 얘네들한테는 아주 맛있는 과일이 될 것 같아요. 야, 니네도 먹어. 얘네들도 줄게요. 여기 꼬꼬들도, 니네들도 먹고, 먹어 먹어. 먹는 사람이 임자다. 먹으세요. 자, 우리 병아리들 잘 있나? 아유. 자, 저기 6마리. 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항상 개수를 파악해요. 왜냐면 제가 쥐들이 또 혹시라도 밤 사이에, 야, 엄마가 그냥 하나, 둘, 셋, 넷, 둘, 10마리. 진짜 아래다가 번호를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야, 물이 너무 더러워졌다. 여기 버려줄게. 아, 5개. 네, 11마리네, 11마리. 11마리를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 아래다가는 번호를 써주고, 우리 이제 더 이상 이제 뭐 꼬꼬들이 이제 여기도 조금씩 익숙해지면은 탈출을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제 이어서 과일을 줬, 오, 바나나를 되게 잘 먹네요, 지금. 이 바나나가 완전히 익어가지고 먹을 수가 없는 거라서 갖다 줬는데 자식들이 아주 잘 먹네요. 이야, 뭐 이거 완전히 뭐 하루 만에 병아리가 좀 더 큰 것 같아요. 이야, 먹이 아주 그냥 하나, 둘, 셋, 넷.
<laughs> 서로 그냥 먹겠다고. 엄마 입에서 그냥 톡톡톡 그냥 엄마는 그냥 쪼아가지고 음식만 쪼개주고 자기도 먹긴 먹는 것 같은데 다시 병아리들한테 이게 주네요. 야, 니네들이 이제 쪼아 먹어라. 이판사판이네요. 아주. 아, 11마리. 자, 여기 뭐 이제 이쪽 있는 병 알들은 깜깜무소식인가? 야, 바나나하고 사과를 줬더니 아주 그냥, 바나나를 아주 잘 먹네요. 먹방쇼입니다. 바나나와 과일 먹방쇼. 집에 있는 이게 음식물 쓰레기들이 그냥 버리면은 다 그냥 쓰레기인데 이쪽으로 갖고 오면 거름하고 또 닭들의 그 귀한 간식감이 되네요. 그냥 이렇게. 야, 얘네들도 그냥 아주 잘 먹네요. 바나나 물컹물컹 해가지고 그냥 홍시 같아가지고 잘 먹어야죠. 잘 먹어야 이제 또 맨날 사료만 먹다가 이런 또 음식을 먹으니까 완전히 또 다른 세상이겠죠. 난생 처음 세상에 나와가지고 먹어보는 색다른 맛. 옛날에 병아리 감별법을 써가지고 암수 구별을 했는데 좀 이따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그걸 배워서 저도 한번 분류를 해야겠어요. 이게 수탉이 너무 많으면은 나중에 완전히 여기 농장에서 시끄럽고 해서 수탉은 또 가까운 사람에게 또 주워가지고 주거나 또 이제 다른 데 입양 보내거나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암탉 위주로 이렇게 수탉 한두 마리만, 한 마리만 남겨놓고 빠이빠이를 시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은 그냥 잘 자라면서 지금 건강하게 잘 성장하기만 바랄 뿐이고 나중에 차후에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아유, 그냥 서로 먹으려고 먼저. 이야, 얘는 뭐 그냥 한 입 가득 물었네요. 오유, 그거 다 어떻게 다 삼켰냐 너? 괜찮냐 너? 기도 막히겠다. 쓰러질라 그래. <laughs> 괜찮아? 천천히 먹어라. 이게 주인 닮아가지고 허겁지겁이야. 어우, 벌써 순삭해버렸네 그냥. 바나나 하나. 두 번째 거.
자기들이 먹을 줄은 모르고 엄마 입에서 나온 것만 먹는 것 같아. 응? 참, 엄마도 이 11마리의 이 대 가족을 이거 먹여 살리려면 이거 신경 많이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꼬꼬 항상 <clears throat> 육아에 고생이 많고 그동안 자기 몸 돌볼 겨를 없이 그냥 맨날 알 품느라고 이제 고생을 했는데, <laughs> 아유, 이젠 똥 냄새가 제대로 나네요. 역시 닭똥 냄새는 <laughs> 참 독해요. <laughs> 아유, 좀 있으면 이제 파리도 엄청나게 나올 텐데. <laughs> 다 감수하고 살아야죠 뭐 이런 데서. 야, 니네들이 먹으면 되잖아. 왜 엄마가 주는 것만 관심을 보이니? 봐봐, 쪄. 니네들 쪄 먹어. 야, 확실히 이것도 다 학습하네요. 엄마가 쪼는 걸 보고 애들도 쪼우서 또 이게 서로 경쟁이 엄청날 거 아니야. 이게 같은 뱃속에서 나온 애들이라도. 이야, 엄청난 경쟁 속에서 지금 닭들이, 병아리들이 지금 먹이 쟁탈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럼으로써 이제 바나나 한두 개는 순삭을 해버렸습니다. 자, 야, 여기도 있잖아, 여기. 빨리 먹어라. 자, 다음 바나나를 향해서 엄마 꼬꼬가 가는데, 얘는 아직 뭣도 모르고 그냥 이리 엄마가 닭 쪼으면 절로 모이고, 요쪽으로 좀 더 요로 모이고. <laughs> 네. 아, 우리 꼬꼬들이 아주 그냥 하루하루가 다르게 이게 달라지게 잘 크고 있습니다. 다 여러분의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